둘, 셋.
닭뫼뜰 화이팅!
어허, 좋았어.
송가인이라.
다시 한번.
송가인이라.
어, 좋았어.
송가인이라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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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안녕하십니까, 닭뫼뜰입니다. 오늘은 시골 친구들의 모임이 고향 남원에서 1박 2일 환갑 모임을 가졌는데 그 일상을 담아보았습니다.
뭐야, 멋있네.
친구들이 고향 방문을 모처럼 했는데 때마침 신관사또 부임행사 공연을 시작하여 행복하네요.
자, 신관사또 부임행사입니다.
아가씨를 하나 찼구나 하는 거야. 사또가 아가씨를 하나 챘어.
들어가면 뭐 닭뫼뜰.
닭뫼뜰.
어디 유튜브에?
야, 너 전주 완산시공 가서도 찍고
닭뫼뜰 네이버 치면 나와. 닭뫼뜰이다.
나왔네.
네이버 쳐봐, 닭뫼뜰.
유명 인사야.
이름 와우. 송가인 선물 순천 콘서트도 올려놨네.
응.
네이버에 쟤 나와?
닭뫼뜰 치면 나와. 그냥 유튜브 쳐도 나오고.
유튜브에서 치니까 나와. 야가 올려놓은 거야.
닭매.
유튜브에서 쳐, 유튜브.
야, 닭하고 매.
우리 동네 이름이야, 닭매.
응.
계산뜰 치면 안 나오지?
안 나와.
자, 시골 동창들이 지금 오늘은 지금 광한루에서 저녁밥 먹기 위해서 지금 산책하고 있습니다.
아버지 한국어 그거 할 때.
춘향관.
춘향관에 가서 공부를 하고 가라고.
자, 여기는 춘향 박물관입니다.
선이
많이 많이 했네. 많이 나왔네, 드라마에.
아이, 춘향제가 벌써 몇 회인디.
많아. 춘향 94이고 춘향이 이게 하면은 저기다 의외로 많이 이제 이렇게 하니까 막 제대로 많이 해.
김주희. 강예슬도 얘도 미스 춘향 출신이야? 얘도 미스 춘향 출신이네.
여기 써있잖아, 춘향제, 미스 춘향.
아유, 오랜만이야.
열심히 그 지켜 누구지?
아니, 차 타고 갈 사람은 오라고 그래.
송 누구지?
송가인.
아니 여기
살살 다 걸어간대?
옛날에 비해서
아니, 4명까지는 가능해.
지랄아 이거.
아니, 지금 다 타고 나가면 안 되지. 술 먹은 사람이 있으니까 대리 불러야 하는데.
네, 반가워. 오랜만이다.
몇 년 됐지?
하나도 안 늙었네.
늙었어.
고생했네.
아니, 또 니네 늙도 안 늙다. 아니, 남자들만 늙어서.
그러니까 남자들만 늙었는가 봐.
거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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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거꾸로 가네.
니네 늙도 아니야.
너도 안 늙었어.
야, 너 할머니 맞냐?
어? 이게 누가 할머니다 그래?
야, 할머니잖아.
그래?
어. 할머니.
누가 할머니다 그래? 근데.
야, 너도 다 60세잖아. 뭘 그래.
그냥 나중에
오늘은 고생했다. 진짜 몇 시간 걸려.
야, 너 식당에 올라간다고
어이, 고생했네 오느라고. 아, 겁나 고생했어. 이게 진짜 무색이처럼 진짜 미리미리 진짜.
아저씨 어디서 오셨어요?
아, 시끄러.
어디서 오셨어요? 아저씨 어디서 오셨어요?
안 가, 안 가?
반가워.
아, 고생했어.
그래. 안 웃기. 그래.
오,
그래, 웃기다.
누군지 알아?
썼네. 너 왜 이렇게 얼굴이 좋아졌냐? 얼굴이 아주 좋아졌네.
야, 니 누구?
나는 누구냐? <laughs> 진짜 오랜만이다.
요즘도
초등학교 졸업하고 처음이야.
아니다. 니 저 앞전에 울산에 있을 때 갔다.
울산 안 왔어? 니네 집에 갔을 때?
그래요. 그때 서면 막 나이트클럽 가고 그때 한번.
뭐 또 무슨
그때 한번 갔잖아.
그때는 군대에 있을 때고야. 군대에 있을 때고.
나이트클럽. 생일? 뭘 축하해요? 생일?
건강한 환갑을 얼마나 건강 좋아.
야, 너가 이리 와라.
말 몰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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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
우리 막 기집하면서 막.
안녕하세요.
축하합니다.
얼굴은 나 이름 아무도 몰라. Hi.
아, 자주 만난 사이인가? 하이구나.
야, 오랜만이야.
아, 요걸로 다 오늘 지금 다 모인 것 같네요.
네.
전국 방방곡곡에서 아주 힘든 걸음을 해주시라고 대단히 고맙습니다.
네.
자, 박수 한번 서로 박수 한번. 남자친구들이 여성들 사준대.
자, 리모컨. 리모컨, 리모컨.
네.
자, 멀리서 온 사람들.
자, 제가 먼저 선창을 하면 청바지 하면 됩니다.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!
청춘이야? 30년도 무슨 사진? 한 30년.
이거 30년 넘었겠구만.
빠른 걸음 걸으면
나오겠구만.
아이고, 나 지금 아주 마이너스 200점, 300점이야 지금. 마이너스 200.
그래서 묻는 거야.
마이너스. 너희들은 진짜
얘 둘이야.
얘 셋이야. 얘는 진짜 못 봤어.
아니, 너 막내 아들 아니야?
너는 딱 좋고.
딸이야?
찍어주라고 할게.
못 살아.
지나가는 분한테 찍어주라고 할게.
죄송한데 우리 사진 한 장.
아니, 사람들 보이고 해야지.
다 왔어. 빨리 왔어. 야, 카메라. 만나면 술 먹는데.
같은가 보네.
술을 그렇게 잘 먹는데. 내가 킹콩 노래방 먼저 가 있을게. 야, 킹콩 노래방 내가 계산을 해야 하니까.
홍콩, 홍콩. 킹콩이 아니라.
너무 이쁘다. 진짜 생각 안 나던데?
요거 지금 한옥 호텔이구만.
아, 이게.
응. 여기서 딱 하룻밤. 이거 통째로 빌릴 수도 있고, 이거 방.
기억이 안 나는데 집을 어떻게 찾아가?
더빙, 더빙.
되게 몸이 막 건강해진 느낌이 들어.
맞아, 맞아. 나도 안 걸으면 막 몸이
여기가 예촌
광한루 주변은 예촌을 비롯하여 야경이 아주 예쁩니다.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어 봅니다.
몇 번 얘기하냐?
걔 누구지? 너 누구지?
응?
갑자기 이름이 생각나.
송가인.
아, 송가인! 죽여버려! 송가인 멋져버려!
송 그럼 가인이라 한번 해.
송가인이라! 송가인이라!
자, 행거하면 알았지?
네.
위하여, 위하여, 위하여.
오케이.
연습 안 해도 되지?
오케이. 아, 연습 한번 해야 돼. 연습 한번 해야 돼.
우리 똥똥이.
자, 행건!
연습을 한번 해야 돼. 위하여! 위하여! 위하여!
지금 여기는 아리원이라는 곳인데요. 저희 고향 마을 앞에 있는 아리원입니다. 노래방까지 뒤풀이하고 이제 친구들 숙소에 와가지고 지금 마지막 마무리 지금 해가 기념 또 한잔 합니다. 뒤풀이.
남는 거 몇 개 있어? 있는 대로 갖고 와. 두세 개만 있으면 갖고 와.
야!
야! 내가 운동을 열심히 하고 여기
야, 이거 봐라, 이거 봐! 이거 봐!
60일이야? 제사 끝났어, 안 끝났어? 아, 그거, 아, 이렇게 늦게라도 올 수 있어, 없어?
뭐라 그래?
아니,
여기가 자르고 있어.
우리는
야, 분합이 딱 됐다, 야.
까는 팀.
저쪽에서는 깎고, 여기서는 자르고, 아주 분합이 딱 됐어.
알아서 척척.
아니, 내가 깎으라고 했더니 탁.
야, 저기, 김교수하고
아, 멋있네.
사이다 들어와.
빨리 불러와.
제
빨리 불러와.
야, 정신
사이다 주래, 사이다. 저리 전달.
저기도 없다, 유열도 없다. 빨리 불러와.
사이다 또 하나 있어.
아, 그 카메라맨이 없으면 어떡해?
누구를 데려간다고?
야!
목동. 저기 틀어놨잖아.
아, 카메라맨이 있어.
여기 다 뚫어놓고 갔어.
그래?
여기, 여기.
빨리 와, 빨리. 그 다음에.
미엽이, 미엽이.
민숙이는 확인했어?
저 들어갔으니까.
그래, 뭘 데려가? 왜?
나도 했는데.
언제?
아니, 제가 나중에 나갔잖아.
아, 여기서 여기 한 말씀 하시고 이제 하세요.
아, 예.
회장이네.
오늘 좀 모처럼 더 즐겁고 다른 날보다 더 의미 있고 뜻깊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이런 방향으로 좀 즐겁게 좀 계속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나 따라줄게.
자, 우리 닭뫼 친구들을 위하여.
야! 아이고.
이하여.
모주 먹는데, 모주.
나 술을 저거 말하러 왔어.
뭐 줘? 어? 술 아니야? 1.1도?
얘 술
내가 아니야, 여기 여기.
아니, 술 별로 먹도 안 했는데 자꾸.
하나가 5,000원씩 달래. 나 기념하는 줄 알았어.
나는 돈 주지.
어?
나는 돈 주지.
그러게. 그래서
나 돈 가져온대.
안 부족해? 야, 안 부족해?
너 뺄 거야.
그러게. 장미꽃을.
야, 불 켰어. 어떻게 하라고? 이렇게 들고 싶냐고?
불을 끄겠어요.
불 끄세요.
그냥 여기.
불 다 꺼봐.
후레쉬를 킨다.
안녕히 꽃이
후레쉬를. 후레쉬 어떻게
센서 되겠네.
센서등 꺼지면 해.
야, 너도 핸드폰 이거 키래잖아.
호주머니 있어.
이걸 어떻게 하라고? 자기 꽃에다 비추는 거야?
나도 안 켰어 핸드폰.
자기 얼굴 비춰.
꺼내라고?
내 얼굴을 비춰 이렇게?
아, 손전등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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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흔들란 소리지?
저기서 지금 어떻게 하라고? 어디다 하라고?
흔들란 소리지. 자, 우리 뭐라고 얘기해야 돼?
멋있다.
우리 저
자, 환갑을 축하합니다. 시작. 환갑 축하합니다. 환갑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친구들 환갑 축하합니다.
자자자자. 영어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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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로.
Happy birthday to 시작.
영어로 저기.
Happy birthday to you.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my friend.
Happy birthday to you. 어, 불 꺼?
동시에 불 준비. 준비 시작.
박수! 야, 멋지다.
멋지다.
야, 멋있다.
네.
아,
아, 고마워.
감사합니다.
아니, 안 봐.
바로 걸었다니까.
저 창문으로 있어.
네 친구니까 좀 네가.
아니,
걱정하?
전화 왔습니다.
끝. 다음.
자, 다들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야, 그러면 앞으로 쳐다보라고.
감사합니다.
여지껏 살면서 있잖아. 힘들었으면은 추억이고 기뻤으면은 행복인 거고 여러분들 다 앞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
아, 명언입니다. 말해야 돼?
아니.
인생을 살아오면서 이제 60평생을 살았지만 지금 살고 있는 현재가 가장 중요하고 우리한테 아름다운 거라고 합니다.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고 또 앞으로도 남은 여생을 건강하면서 꼭 행복하게 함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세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
모두들 충만하시기를 기원하면서
엄마 좋은 말은 다 나오네.
뒤로 할 말 없어.
자기 하는 일에 번창했으면 좋겠습니다.
여자친구들이 어쨌든 간에 이런 자리를 만들어서 우리 또 여자친구들을 초대해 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 아까 뭐 어려웠으면 추억이고 뭐 즐거웠으면 행복이라고 하는데 누구든 어려움과 즐거움은 함께 다 병행하면서 지금까지 살았을 거라고 생각해요. 추억이 많았는지 행복이 많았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다 나름대로의 고통이 있지만 그래도 이 자리에 건강하게 두 발로 걸어와서 함께 웃고 함께 마실 수 있고 함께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또 이런 자리가 주어지면 함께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, 아멘, 아멘.
앞으로 한 20년만 더 이렇게 만나서 즐겁게 살 수 있는 그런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어서 어서
예.
좋아, 좋아.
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십시오.
경비 아저씨
네.
방송이 없어.
다시 안 들었대.
여기 재방송이 없어.
건강하게 오래 살자고.
그랬어?
이런 것도 참 누가
60세 되더라까지 사느라고 다들 고생했어요. 다들 자기 가슴에다 손 얹고 나를 사랑한다.
나를 사랑한다.
애썼다.
애썼다.
정말 사랑한다.
정말 사랑한다.
사랑하는 거야?
다 했습니다.
장미꽃이 한 송이가 5,000원씩을 하더라고. 근데 우리는 이미 작년에 회갑이 지나갔잖아. 그리고 나하고 윤수정하고 둘이서 우리 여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많이는 못.
나는 앉아서 할래요.
근데 그 60세에 데리러 오거든 뭐. 가야 돼, 어떻게 해야 돼?
못 받는잖아.
80까지 이렇게 얼굴 보고 다 같이 살아있음을 확인하고 행복을 확인하고 더욱더 앞으로도 이렇게 쭉 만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
건강 없어.
건강하세요. 건강하세요.
야, 다 아들, 딸 잘 낳고 잘 살아줘서 고맙고 우리 친구 나는 벌써 셋 난 사람 있어? 나는 쌍둥이 낳거든. <laughs> 내가 최고야.
그래서 5월 1일부터 이제 안 나오고 있거든 사무실을.
네.
이제
생일 기념이래. 회갑 기념.
원래 6월 말인데 이제 뭐 이것저것 연가 쓰고 해가지고 5월 1일부터 안 나오고 있어. 시간이 많을 것 같으니까 자주 또 나오면 올 것 같고 어디든 불러주면은 어디든지 달려갈 거니까 시간을 많이 만들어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공간을 시간을 만들자고. 가야죠.
네 자랑 좀 해봐.
아, 자랑 할 거 없고요.
자랑할 것은 없고 아마 우리 모두가 살면서 뭐 힘 안 들고 뭐 또 여러 가지 어려움 없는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. 근데 이 순간 이후라도 마음으로라도 항상 나는 행복하다, 나는 그냥 즐겁게 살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남은 오랜 기간 더 살 수 있겠지만 그런 생각으로 남은 뭐 우리 나이 여생이라고 보기는 좀 표현이 좀 그렇고 남은 생을 즐겁게 살 수 있도록 우리 같이 어울려서 즐겁게 살 수 있도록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그 농심 인생을 맛있게 그랬는데 저희는 인생을 멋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나이에 따라 다 틀리는데 이제 40대는 뭐 취업이 직장이 어디냐, 어떤 아파트 사냐, 50대는 뭐 자식이 어떤 좋은 대학교 갔냐, 예?
받아놓으려고 자꾸 뺑 돌려요.
뭐 그렇게 인생 사는데 60이 넘으면 사실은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친구들이 이렇게 건강한 모습 보니까 너무 좋고 60부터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각자가 노력하고, 왜냐하면 건강은 다른 사람이 해줄 수 없는 것입니다. 본인 스스로 챙기는 거니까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좋은 모습을 유지하면서 또 멋진 만남을 가질 수 있게 친구들한테 화이팅 합시다.
그래가지고 정말 할 말이 없고 그냥 이 순간이 제일 젊잖아요.
그래.
그러니까 항상 이 순간을 즐기면서 건강하게 삽시다. 행복하게.
을 불러줘서 참 고맙고 엊그저께 내동 내외동도 했는데 또 거기서 불러줘가지고 한 잔 먹고 왔는데 참 좋네요.
그렇지. 인기 스타예요. 네.
좋고 얼굴 보니까 정말 좋고 다른 게 아니고 얼굴 보니까 좋고 앞으로 이제 건강하게 더 열심히 살아가면 되죠.
네.
지금 어떻게 살아왔든지 간에 열심히 삽시다.
태어났습니다. 예, 60년 살았고 앞으로도 우리가 이게 태어나서 이게 친구가 됐듯이 이 친구 유지하고 예, 사는 날까지 건강하게 즐겁게 이 관계 유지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지금까지 건강했으니까 앞으로도 건강하게 살면 돼요. 건강하게 삽시다.
맞아요. 건강이 최고예요.
맛있게요, 너. 저기 뭐야?
제 반수봉 입었네.
물 들어올 때 노젓고, 바람 불 때 노날리고. 우리가 그런 기분 지금.
끝! 잘 먹고 잘 살아.
정말 오랜만에 진짜 친구들 만나니까 너무 흐뭇하고 고맙고 챙겨준 데 대해서 항상 감사히 생각하고 오늘 이 순간에 나는 최고 행복합니다.
모처럼 고향 마을 앞에 있는 아리원 숙소에서 편안하게 잠을 자고 맛있는 아침 식사를 합니다. 메뉴는 산채 비빔밥입니다.
이제 저녁 아침 식사하고 운봉 하부밸리에 왔습니다. 구경 좀 하고 카페에서 차 한잔하면서 담소 좀 나누고 인월 가서 염소탕 한 그릇 하고 헤어질 예정입니다.
친구들, 아쉽지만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행복해라.